네, 엔터테인먼트 소프트웨어 어, 최종 프로젝트 발표를 하게 된 embedded 시스템 공학과 권혁준입니다. 먼저 목차를 보시면 중간 프로젝트 내용, 그 이후의 내용, 그리고 게임의 시스템, 그리고 게임에 사용된 외부 asset과 캐릭터 키, blueprint를 설명하고 시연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네, 먼저 중간 프로젝트 내용을 보시면은 아, 게임의 map을 제작해야 하는데 게임의 map을 제작할 때 어, landscape를 이용해서 그 위에 foliage들을 어, 작은 풀들을 심고 게임의 스타트 포인트에다가 집을 짓고 어, 주변에 movable mesh인 어, 나무들을 심었는데 어, 이게 큰 문제가 생긴 게 어, 이게 이게 언리얼 엔진을 배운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그 렌더링에 대한 개념이 어, 조금 떨어져서 어, map들의 foliage랑 어, 이런 movable mesh들을 다 삭제하고 다시 진행해서 진행하였는데 그 진행 과정에서도 문제가 생겨서 어, map을 다시 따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외부에서 map landscape를 이용해서 <clears throat> landscape를 이용한 map을 따와서 어, 그 위에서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게임 시스템은 어, 기본적인 알피지와 비슷합니다. 어, 캐릭터는 레벨이 높아지면 파워가 증가하고 이 레벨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몬스터를 잡으면 경험치가 증가하고 총 스테이지는 네 개로 구성되어 있고 어, 세 개는 기본적인 그냥 스테이지고 마지막은 보스 스테이지입니다. 어, 그리고 이 스테이지를 이동할 때는 각 스테이지에 구성된 그 타워가 있는데 타워를 파괴하면은 그 스테이지의 몬스터들이 모두 사라지게 되고 다음 스테이지로 이동하면 되는데 그 중간중간에 delay를 넣어서 어, 이동할 때 바로바로 spawn되지 않게, 그리고 이 spawn된 몬스터들은 자동으로 어, 그 플레이어 위치에서 그 플레이어 주변으로 그냥 떨어진 곳에서 그냥 생성되게, 그리고 map 밖으로 나가게 되면은 바로 사망할 수 있게, 그리고 모든 타워를 파괴되면, 파괴하면은 보스 몬스터가 생성되고 보스 몬스터를 처치하면은 어, 게임을 클리어하게 됩니다. 그리고 몬스터에게 피해를 입으면은 일정, 일정량 피해를 입으면은 캐릭터가 사망하게 됩니다. 어, 캐릭터 컨셉은 어, 활을 든 캐릭터고 어, 화살을 쏩니다, 당연히. 그리고 기본 공격과 세 개의 스킬이 있고 어, 그리고 마나 스킬을 사용하면 마나가 소모되고 모든 스킬들은 cool, cool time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몬스터를 잡을 때마다 랜덤하게 어, 마나 potion과 체력 potion이 습득됩니다. 그리고 외부 asset에 사용된 거는 particle과 캐릭터 mesh, 텍스처, 애니메이션 모두 외부에서 따왔고, 그리고 map을 구성한 그 map에 대한 landscape와 화살 이런 거 다 모두 온라인에서 무료로 따왔습니다. 어, particle 시스템은 뭐 기본적으로 캐릭터 체력과 mana를 회복, 물약을 이용한 회-, 회복 시에 사용되고, 어, 몬스터가 피격될 때 몬스터 주변에서 피격 모션이 나오고 캐릭터 공격 모션에도 당연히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캐릭터 mesh는 어, 픽사모라는 그 어도비 홈페이지에서 따, 따왔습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도 어, 이렇게 캐릭터 주, 여기는 지금 캐릭터 점프가 추가가 안 되는데 캐릭터 점프 모션까지 이렇게 다 어도비에서 따왔고 어도비 픽사모라는 홈페이지에서 따왔습니다. 그리고 화살 이거는 프리 쓰리디라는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해왔습니다. 일단 플레이어 키는 모두 기본적인 알피지와 동일하며 수업 내용과 동일합니다, 거의. 그리고 일, 이, 삼 번을 이용해 스킬을 사용할 수 있고 마우스 왼쪽 키보드를 왼쪽, 왼쪽 버튼을 이용해서 기본 공격, 그리고 Z, X 키를 위한, 어, 체력과 mana를 potion을 사용해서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 오, 육 번은 시연을 이용해서 그냥, 어, 레벨이 높아지고, 어, 체력 mana를 깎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Blueprint는 시연과 함께 보여드릴게요. 먼저 여기 보시면은 어, 플레이어 pawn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일단은 좀 기-, 중요한 것부터 일단 health potion, health potion 같은 경우에는, 어, branch를 이용해서, 어, 체력이 영보, 어, 헬스, 그 potion을 하나, 하나 이상을 가지고 있는지 무조건 확인을 하고 사실 그 true면은 먹을 수 있고, 그리고 또 branch를 하나 더 추가해서 만약에 체력이 영 점 팔, 그러니까 영 점 팔, 팔십 퍼센트 이상이면은, 어, 이 체력 potion이 이십 퍼센트 회복하는데 만약에 팔십오 퍼센트다 그러면은 지금 이게 float니까 일을 넘어가 버리면은, 어, 그 체력 바를 넘어서 이렇게 표시가 되니까 이때는 false, 이렇게 true일 때는 그냥 헬스를 일로 만들어 버립니다. 아, 지금 이거는 그 테스트 해보느라 좀 수를 바꿔놨습니다. 아, 일로 set하고 여기 mana도 똑같이. 그럼 체력이 체력 potion 하나 없어지고 체력은 이십 퍼센트 회복됩니다. 이쪽은 몬스터한테 피격 받았을 때 몬스터들을 각각 몬스터들에 대해서, 어, 피격이고, 그 몬스터 일, 이, 삼을 갖고 보스 몬스터는 랜덤하게, 어, 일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랜덤하게 피격 데미지를 받을 수 있게. 그리고 이쪽은 스킬, 스킬들의 어벤트 모션이고, 어, 그 스킬들의 blueprint고, 기본 공격, 그리고 경험치, 이걸 기본적인 유아이를 생성할 수 있게 만든 유아이 blueprint입니다. 그리고 넘어가서 몬스터를 보시면은 몬스터 기본적으로 이렇게 스킬들과 기본 공격을 피격 받을 시 몬스터의 체력이 있는데 이 몬스터 체력을 얼마나 깎을지 설정이고, 이거는 피격 particle을 이용한 거고, 그리고 이쪽은 체력이 다 체력이 영보다 작아졌을 경우에 어, 몬스터들이 삭-, 삭제되고 그 destroyed actor에 하는 거고, 이쪽 부분은 만약에 이 뭐 스테이지 일에서 몬스터 일이 계속 생성되면은 이때 이 타워를 파괴하면은 이 모든 actor들이 그 모든 몬스터들이 destroy 될 수 있게, 어, 하기 위해서 그냥 tick으로 계속 관리할 수 있게 해놓은 겁니다. 그리고 또 보실 거는 보스 몬스터를 보시면은 보스 몬스터도 기본적인 몬스터와 똑같습니다. 그리고 보스 몬스터 마지막에 kill boss를 하게 되면은 그 플레이어 pawn에 kill boss라는, 어, boolean 함수가, boolean 이게 있는데, boolean 값이 있는데, 어, 이 boolean 값이 만약에 여기서 일이, 그 일이 되면은, 어, 유아이를 clear 유아이를 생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레벨 blueprint를 보시면은 이쪽에 이게 몬스터를 자동으로 spawn될 수 있게 이게 타워의 kill level이라는 걸 적용해서 타워 일이 파괴되면은 어, 자동으로 레벨 이로, 스테이지 이로 넘어갈 수 있게 그 사이에 delay는 십 초 정도 있습니다. 네, 이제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같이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이런 시점으로 나타나고, 지금 왼쪽 상단에 스킬 일, 이, 삼 번이 있고, 어, 제트엑스, 제트엑스라고 써있는 게 체력 potion과 mana potion입니다. 체력 potion을 이렇게 소모하면은 숫자가 줄어들게 되고 이렇게 주변, 몸 주변에서 effect가 나옵니다. 그리고 mana potion도 사용하면은 몸 주변에서 effect가 나오고, 지금 일, 이, 삼 번이 활성화가 안 돼 있죠? 그리고 이제 레벨업을 시켜주면은 레벨 삼이 되면 스킬 일 번, 레벨 오가 되면 스킬 이 번, 레벨 팔이 되면은 스킬 삼 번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리고 처음 시작하면은 delay를 십 초 정도 주기 때문에 십 초 뒤에 이렇게 몬스터가 spawn하게 됩니다. 어, 이 몬스터들은 유, 그 에이아이 컨트롤이라는 제가 게임 컨트롤러를 만들어서 거기에 적용돼, 적용했고, 그리고 자동으로 이 캐릭터를 따라가, 따, 따라다닐 수 있게, 따라올 수 있게 자동으로 이렇게 에이아이 컨트롤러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계속 따라오게 됩니다, 몬스터들이. 몬스터를 죽이면은, 잠시만요. 이제 몬스터를 죽이면은 체력 potion과 mana potion을 회복, 획득하게 되는데, 왼쪽에 네 개, 열네 개 있는데 지금 체력 potion 하나 획득했죠. 네, 그리고 레벨을 더 높여서 이 타워를 부수고, 타워를 부수면 자동적으로 일 레벨, 스테이지 이를 파괴하면 이 레벨을 증가하고 삼 레벨 하면은 당연히 삼 레벨 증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변에 여기 타워 스테이지 여기 이로 넘어온 겁니다. 이렇게.
이 타워를 파괴하게 되면은, 파괴하게 되면 스테이지 삼으로 넘어가고 이렇게, 이렇게 몬스터가 이렇게 저를 따라다니게 됩니다. 당연히 피격 시 이렇게 체력이 달고 여기를 파괴, 이렇게 파괴하고 지금 특수키라서 지금 레벨업 했을 때 체력과 마나가 이렇게 회복이 안 되는데 이렇게 방금 타워를 파괴해서 레벨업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체력과 마나가 회복됩니다. 당연히 몬스터를 죽였을 때도 체력과 마나가 회복하게 되고 뭐 마지막 스테이지를 이용 가기 위해서 이렇게 세 번째 이렇게 타워를 파괴하게 되면은 가운데도 이렇게 보스 몬스터가 나옵니다. 이렇게 보스 몬스터한테 피격 시에 랜덤으로 이렇게 체력이 다는데 먼저 피격을 한번 해보면은 어이구 오십 퍼센트 달고 방금 타닥 달았는데 오십 퍼센트 달고 조금 달은 거 보이시죠? 그리고 당연히 이렇게 보스 몬스터를 잡으면은 잠시만요. 보스 몬스터 체력이 이만으로 설정되어 있어서 이 스킬들이 퍼센트가 좀 낮아요, 생각보다. 이렇게 보-, 보스 몬스터를 잡게 되면 클리어라는 이런 유아이가 나오고 이렇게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다, 다시 플레이해서 이렇게 와-, 죽었을 때를 이렇게 표현하면은, 어, 일단은 체력을 깎고 이제 몬스터한테 피격이 되면은 죽는 모션, 죽는 거와, 어, 재생성이 어떻게 되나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체력 지금 한 대 맞으면 죽을 피로 만들어 놓고, 네, 지금 몬스터 나왔는데, 아, 여기 있대. 몬스터 피격하고 죽을 시 이렇게 you died라는 게 나오고 이렇게 마우스를 다시 사용할 수 있게 다시 하기 누르면은 이렇게 게임이 다시 진행됩니다. 점프, 이렇게 스킬 활성화되고 스킬 일 번, 이 번, 어, 이 번을 하면 체력이 회복됩니다. 그리고 삼 번 이렇게, 이렇게 모든 스킬들을 다 구성시켜 놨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